와, 진짜 이거 진짜 내려서 걸어가기도 애매하고 애기 때문에 진짜.
ยังค่ะ มาสะดวกดี กว่ามันนี่ล่ะมัน ไม่ เป็นไรค่ะ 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่ะ
야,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우리 거기 뭐지? 코사메에서 <laughs> 방콕, 방콕 오는 거랑 똑같은 시간이야.
방콕에서 파타야
어, 우리 코사메 갔다 온 거야. 아, 비 오네. 비 엄청 오네.
방콕 센트럴월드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의 호텔로 가려고 그랩 앱으로 택시를 불렀는데 이상하게 그랩이 안 잡히고 잡혀도 기사님이 먼저 취소하시는 게 반복돼서 이상했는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드디어 그랩이 잡혀서 포인트로 이동했는데 차 타는 것만 이십 분 더 기다렸네요. 우여곡절 끝에 센타라 호텔 로비에서 택시를 탔는데 이때부터 교통체증 지옥이 시작됩니다.
와, 지금 현지 일곱 시 삼 분, 삼십 분에 사십 미터. 한 시간 동안 아직도 센트럴월드야. 와, 진짜
풀리 기미가 안 보여.
방콕 트래픽 진짜 미쳤다 진짜. 센트럴월드 건물 나가는 데만 여덟 시 십오 분이니까 한 시간 십 분 넘게 걸렸네. 와, 사람 내려서 그냥 나가네. 못 버티고 나가시는 분들.
어, 여기 지나는데 답이 없는데?
좀 빨, 좀 빨라진다고 하시잖아. 왜 그러냐. <laughs> 예.
สตาร์ทเช็คมิเตอร์
위에가 한 시간 이십육 분, 지금 센트럴월드 나오는데 이백구십삼 바트. 이거 진짜 내려서 걸어가기도 애매하고 애기 때문에 진짜.
ยังค่ะ มาสะดวกดี กว่ามันนี่ล่ะมัน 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่ะ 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่ะ
아, 왜 사원 잘 자네.
Hi.
아, 여기도 안 뚫리네. 오 분 지났는데 삼십 미터가.
화이팅! 화이팅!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Good night. 아, good night.
<laughs> 친구도 만나가지고 좋다.
현재 도로 모습인데 정말 심각하네요.
근데 진짜 이거 되게 고민되긴 한다. 걸어서 내려서 걸어갈지 그냥 타고 갈지. 한 시간 사십 분 돌파.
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주. 진짜 코 막혔다, 에어컨 때문에.
어.
이 사람도 오늘 하루 장사 국쳤지 뭐.
그러니까 잘못 들어.
그래도 우리 같은 호구 잘 잡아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지. 우리 완전 호구지.
서야
이거 걸어가지. 비만 안 왔으면 걸어갔지 진짜. 그리고 진짜 방콕 트래픽 잼을 진짜 제대로 체험해본다 진짜. 이게 트래픽 잼이지. 서울은 그냥 진짜 어린이 수준이었어. 나 기사님하고 정들게 생겼어. <laughs> 이 기사님하고, 기사님이 귀여워 보이기 시작했다. <laughs>
그나마 그래도 거의 다가오니까 희망이 보여가지고 웃음이 나오는 거야.
어. 아, 위치는 시암 파라곤.
서아가 줄 수 있어?
아직 삼백 미터밖에 못 왔다는 게 참 어이가 없네요.
시암 파라곤. 여러분 두 시간이 됐습니다.
엄마가 준비해줄게.
네.
유나 두 시간 채웠어 드디어.
아,
두 시간 돌파.
두 시간 돌파.
체념.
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. 저기서 해서 걸어가는 게 현명한 거였어.
그때라도 결혼, 걸어가는 게 현명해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 수도 있어.
지금은 내릴까?
아 너무 아깝다.
아깝지? 그냥?
นั่งล่วงหน้าอะไร มันรวย ล่วงหน้า ไม่ได้หรอก เจ้านี้
우리 몇, 몇 미터인 줄 알아?
몇 미터?
เพราะว่า ของบิ๊ กซีเขาจะออกให้
육백 미터였어. <laughs> 여기가 영 점 육이육 킬로미터였는데
어. 아,
육백 미터 거야.
육백 미터 왔어. <laughs>
이야.
걸어가면 진짜 진짜 왔어.
진짜 어이가 없. 와 이제 움직인다.
ชาติหมานี่ นี่พ่อด่าเนี่ย
이게 정상 아니냐?
영 점 칠 킬로미터, 칠백 미터, 두 시간 십칠 분.
มันแย่ พ่อนี่พ่อจะ หมดความจะ ด่ายิ่งด่า มันยิ่งฮือคือใส่ นะ มันเหมือนเป็น ศัตรูพ่อ
이 아저씨도 치를 떠시네.
왜? 지금?
너무 그래도 일 점 사 킬로미터다.
어이가 없지, 지금.
거의 다 온 거야?
아주 지금 뚫리기 시작했다 그래도. 어 빨라.
아, 빨라, 빨라.
서아야, 자동차가 이게 자동차인데.
어, 빨라 빨라 빨라. 이게 뚫리는 거지.
아,
이게 자동차지 진짜. 두 시간 삼십 분, 일 점 칠 킬로미터.
두 시간 삼십 분.
그래 많이 왔어. 와.
거의 다 왔나?
어.
어.
안 내기 잘한 것 같기도 하다.
엄마 백 미터
아.
십이 초.
십 초에 뛰어.
아.
어. 엄마 십 초에 뛰어.
믿어요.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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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
왕이야.
아주 작은 자동차, 조그만 자동차가 나간다. 붕.
엄마가 점점 어려지고 있어요.
<laughs> 어, 어머니 점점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.
서야, 서야, 붕 해봐. 서야, 붕.
야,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우리 거기 뭐지?
어.
코사메에서 <laughs> 방콕, 방콕 오는 거랑 똑같은 시간이야.
파타야 갔어, 파타야. 방콕에서 파타야 간 거야.
아, 그러네.
어, 우리 코사메 갔다 온 거야. 이스틴 그랜드 호텔 박수.
박수, 박수.
도착.
Thank you. 최종 이 분, 두 시간 삼십오 분.
Thank you. Thank you.
우와.
도착! 우리 쌈란 형. 잘 가세요, 쌈란 형.
차에 올라가 위험하니까.
굿바이, 쌈란. 사야 고생했어.
고생했어.
고생했어서.
우리 택시 투어 어땠어, 사야? 최고!
재밌었습니다.
사야 최고!
최고.
택시 투어 최고!
가자.
최고.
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해서 방콕 도심 그랩택시 이용 꿀팁을 드리면 위에 쇼핑몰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는 택시 이용은 지양하시고 특히 비가 오면 절대 타지 마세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